안녕하세요. 스마트 리더 채널의 제이입니다. 카톡의 장점은 대부분 알고 활용을 잘 하는 편이지만 문자의 최신 기능과 문자만의 유익한 기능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분은 적은 것 같습니다. 카톡의 발전만큼 문자 역시 기능적으로 많은 발전이 있었습니다. 근래 대부분의 요금제에서 문자는 사실상 무료에 가깝고 처음 만난 사람, 비즈니스 관계 잘 모르는 사람의 경우 카톡보다는 문자가 더 적절할 수 있는데요. 그런 문자를 200% 활용하는 다양한 꿀팁을 소개하려 합니다. 오늘 영상은 일반적으로 모를 법하면서 알면 유익한 문자 기능과 특히 카톡에는 없고 문자에만 있는 기능을 집중적으로 알려드리려 합니다. 저 역시 문자만의 편리한 기능 때문에 자주 문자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꿀 기능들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버튼과 함께 구독 신청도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신청 버튼 바로 옆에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그렇듯이 신 기능이라고 무조건 설명해야. 아닌 유익한 기능으로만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문자만의 장점 중 하나는 전화번호만 알면 바로 문자 보내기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메시지 앱을 실행을 하겠고요 문자 작성을 위해서 해당 아이콘을 터치를 하고 여기에서 연락처 검색을 할 수도 있지만 지금과 같이 바로 전화번호를 입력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작 버튼을 터치를 하게 되면 지금과 같이 해당 사용자에게 바로 문자 보내기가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의 경우는 해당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를 한 후에 문자 전송이 가능합니다. 연락처에 저장된 사람의 경우도 문자는 이를 활용해 바로 문자 전송이 가능하지만 카톡은 연락처에 저장이 되어 있더라도 카톡에 친구 추가를 별도로 해야 합니다. 원칙은 그런데 대부분 카톡 자동 친구 추가 기능을 사용하므로 연락처에 저장 시 카톡에도 자동으로 친구 추가가 됩니다. 여기서 문자 보내기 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시지 앱을 실행하게 되면 지금과 같이 마지막 작업했던 화면이 보입니다. 메시지 작성을 위해서 뒤로가기 아이콘을 터치하고 화면에는 안 보이지만 뒤로가기 버튼을 누르겠고요. 여기에서 대화 탭을 터치하고 여기에서 이 부분의 아이콘을 터치해야지만 지금의 문자 작성 화면에 진입을 하게 됩니다. 지금과 같이 마지막 작업 화면의 위치에 따라 문자 작성을 위해 여러 번의 터치가 필요할 수 있는데요. 메시지 앱을 길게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은 팝업 창이 뜨고 새 메시지 작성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바로 문자 작성으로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카카오톡에는 없는 기능인데요. 지금의 문자가 예를 들어서 중요한 문자고 앞으로 자주 참고할 내용이라고 생각이 된다면 해당 문자를 손가락으로 지금과 같이 길게 터치를 합니다. 팝업창에 보면은 별표하기라는 항목이 보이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별도로 보관이 됩니다. 조금 전에는 없었던 지금과 같은 별모양의 아이콘이 확인이 되고요 뒤로가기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문자의 점점점 더보기 버튼 이 부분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별표 표시한 메시지라는 항목이 보입니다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별표 표시를 한 모든 메시지를 지금과 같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별표 표시를 해제하고 싶은 경우에는 해당 문자를 터치를 하고 지금의 화면에서 해당 문자를 다시 길게 터치합니다 별표 해제하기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별표가 해제가 됩니다 비슷한 기능 하나 더 보겠습니다. 지금의 문자를 별도 보관하고자 할때 해당 문자를 길게 터치합니다. 앞서 별표하기 기능을 봤었는데요. 그 밑에 보면은 심카드에 복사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터치하면 심카드에 복사했습니다 라고 팝업창이 뜨고요. 심카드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말하는 유심카드를 말합니다. 유심카드의 문자를 복사하는 기능은 짧은 문자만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밑에 긴 문장의 문자가 있는데요. 해당 부분을 길게 터치하면 보시는 거와 같이 심 카드의 복사 항목이 보이질 않습니다. 유심카드에 저장된 문자를 보기 위해서는 뒤로 가기를 누르고 문자 더보기 버튼 터치하고요 설정으로 들어가서 추가 설정 들어가고 문자 메시지 터치하면 심카드 메시지 관리 이 부분을 터치합니다 유심카드의 문자 저장 기능은 많이들 알고 있는데 어디에서 확인을 하고 어떤 식으로 활용되는가는 많이들 모르는데요 지금의 확인 경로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앞서 별표하기로 문자를 보관하는 기능은 일종의 즐겨찾기 기능인데요. 원본 문자가 삭제가 되면은 별표하기에서도 해당 문자가 사라지게 됩니다. 반면에 유심 카드에 복사된 문자는 원본 문자가 삭제되더라도 유심 카드의 문자는 그대로 보관이 됩니다. 원본 문자가 삭제되었을 때 유심 카드에 저장된 문자로 복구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이 문자가 삭제가 되어서 복구를 한다고 할때 해당 문자를 길게 터치를 합니다. 현재 선택이 되었고요. 이 상태에서 위에 점점점 더보기 버튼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휴대전화에 복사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은 지금의 문자가 지워졌던 휴대전화에 다시 복사가 됩니다. 이동이 아닌 복사이기 때문에 복사가 되어도 해당 문자는 유심카드에 그대로 보관이 됩니다. 새 휴대폰을 구입했을 때 이전 전화번호를 그대로 사용할 경우에는 이전의 유심을 새 휴대폰으로 옮기게 되는데요. 그때 유심카드에 저장된 문자도 함께 옮겨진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많이들 익숙한 문자 보내기 화면입니다. 메시지 입력란 왼쪽에 플러스 기호의 아이콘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터치하게 되면은 보시는 거와 같이 총 4개의 메뉴가 확인이 됩니다. 메뉴가 모두 아이콘 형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첫 번째 메뉴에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메뉴는 갤러리 앱에 있는 사진을 문자 전송할 때 사용되는 기능인데요. 두 번째 메뉴는 저장된 사진이 아니라 바로 사진 촬영을 해서 보낼 때 사용되는 메뉴이고요. 세 번째는 현재 위치나 지도 정보를 보내고자 할때 사용되는 기능입니다. 지금 본세 개의 메뉴 관련 기능은 많이 알려져 있고 카카오톡에서도 당연히 지원되는 기능입니다. 지금부터 설명할 기능 때문에 개인적으로 문자를 많이 활용합니다. 당연히 카카오톡에는 없는 기능들이고요. 먼저 보내고자 하는 문자를 입력합니다. 플러스 기호를 터치하고 네 번째 메뉴를 선택합니다. 다양한 기능들이 있는데요. 맨 앞에 있는 메시지 예약 아이콘을 터치하겠습니다. 문자를 예약한 후 특정 시간에 자동으로 문자 발송이 되게 하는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12일날, 월요일날, 오전 5시, 30분에 완료 버튼을 터치를 하고요. 최종적으로 날짜와 시간이 결정이 되면은 완료 버튼을 터치를 합니다. 지금과 같이 예약 전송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터치를 하게 되면은 5시 30분, 11월 12일 날이 문자가 자동으로 발송을 하게 됩니다. 예약 시점 기준 최소 5분 이후 시간부터 예약이 가능하고요. 예약된 시간에 폰이 꺼져 있으면 발송이 안 되고 다시 폰을 켜면 예약된 시간이 지난 예약 문자가 일괄적으로 발송이 됩니다. 예약된 문자가 발송되기 전에는 언제든지 취소나 수정이 가능한데요. 옆 시계 아이콘을 터치를 하게 되면은 지금과 같이 바로 보낼 수도 있고요, 삭제할 수도 있고, 시간 수정도 가능하고, 내용 수정도 가능합니다. 편집 부분을 터치해서요. 지금의 기능은 문자를 보내려 하는데 상황이 안 되는 경우, 예를 들어서 늦은 밤인 경우에 내일 보낸다고 하면서 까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생각 나는 순간 예약을 해놓으면 그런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 지금 기능도 카카오톡에는 없는 기능인데요. 플러스 기호를 터치하고 네 번째 메뉴가 선택된 상황에서 빠른 답장 문구를 선택합니다. 개인적으로 자주 사용할 것 같은 문구 외에도 지금 보는 것과 같이 은행 계좌번호라든지 자주 사용하는 주소나 이메일 주소를 미리 등록해놓고 해당 부분을 터치해서 바로 입력이 가능합니다. 현재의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 사전 설정이 필요한데요. 현재 문자 작성 화면을 빠져나가겠고요. 우측 상단에 점점점 더보기 버튼을 터치하고 빠른 답장 문구를 터치합니다. 기존에 저장된 문구를 수정하는 경우에는 해당 문구를 터치를 하고 자이 상황에서 수정 후에 저장을 누르면 해당 문구 수정이 가능하고요. 해당 문구를 삭제할 경우에는 옆에 마이너스 기호를 터치해서 삭제가 가능합니다. 새로운 문구를 등록하는 경우에는 이 부분을 터치하고 지금과 같이 입력 후에 옆에 플러스 기호를 터치합니다. 새로 등록 칸 글이 맨 위에 확인이 되고요. 하나의 문구에는 지금 보시는 거와 같이 최대 200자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200자면은 하나의 문장이 아닌 여러 개의 문장 입력도 가능한 용량입니다. 지금 살펴본 두 개의 기능은 안드로이드 버전에 따라 해당 기능의 위치가 매번 제각각이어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할수 있는데요. 지금의 기능이 예전의 버전에서는 우측 상단 점점점 이 부분을 터치했을 때 있었던 기능인데 이번에 8.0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플러스 기호를 터치하고 네 번째 아이콘 메뉴에서 지금과 같이 확인이 됩니다. 지금의 기능도 카카오톡에는 없는 기능인데요. 삼성 노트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앞에 보았던 빠른 답장 문구 기능과 비교가 되는데요. 빠른 답장 문구는 오로지 문자에서만 활용할 목적으로 사용되는 기능인 반면에 노트의 경우에는 본연의 목적은 일반적인 메모입니다. 결론적으로 노트에 있는 모든 메모는 쉽게 문자 전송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이 메모를 보내고자 할때 해당 메모를 터치하면 지금과 같이 쉽게 노트에 있는 내용을 문자 전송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자의 큰 특징을 말씀드리면 카톡은 와이파이 또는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지만 문자는 와이파이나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문자를 많이 사용하는 것은 미미하지만 데이터를 아끼는 방법이기도 하고요. 해외에 나갔을 때 부담으로 모바일 데이터를 꺼놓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카톡은 수신이 안 되어도 문자는 수신이 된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서두에서 말씀드렸듯이 근래 문자는 무료에 가깝지만 각 폰의 114번 가입통신사에 문의해서 완전 무제한 인지 한 달에 몇건까지 무료인지 확인 후에 차고 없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문자에 대한 세세한 설명은 못했 지만 단체 대화가 안되고 읽은 메시지 확인이 안되는 큰 차이만 제외하면 카톡이 할수 있는 대부분의 것을 문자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 바라 구요. 상황에 맞게 문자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강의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와 함께 구독신청 부탁드리고요. 지금 영상 우측 하단에 스마트 리더 로고 부분이 보이는데요. 터치하면 바로 구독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위 친구나 지인분께 카톡이나 문자로 영상 공유도 꼭 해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이나 기타 의견 있으시면 언제라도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